자, 지금 시각 7시 7분입니다. 서울 강남 호남선 터미널에서 버스를 타고 3시 50분차를 타고 논산에 6시 좀 넘어서 도착해서 버스를 또 한 30분 기다렸다가 시골 버스가 자주 안 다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막 여기 이제 동네 마을 어귀에 도착을 했습니다. 자, 화면에 보일지 모르겠는데 하늘을 보니까 별이 초롱초롱합니다. 북두칠성도 보이고 별이 아주 많이 보입니다. 자, 여기는 논산입니다. 자, 논산 시내. 아이고, 저기 차 한 대 오고 사방이 깜깜합니다. 예. 예, 적막한 초저녁 시골 모습입니다.